안녕하세요. 매주 알리익스프레스의 핫템, 꿀템, 가성비템을 철저히 분석하고 다양한 할인 정보까지 알뜰하게 챙겨드리는 꼼꼼한 아재, 아재픽입니다. 왼쪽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도 신박한 핫템들만 엄선했습니다. 깜빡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오늘도 가성비와 갬성비를 모두 잡은 신박한 아이템들로 준비했으니 소소한 재미와 득템의 기쁨을 함께 누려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복잡한 선 없이도 완벽한 화면 확장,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으세요? 이 무선 디스플레이 어댑터가 여러분의 상상을 현실로 만듭니다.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의 작은 화면을 대형 텔레비전이나 프로젝터로 손쉽게 옮겨보세요. 번거로운 선 연결 없이 단 몇 초 만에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하는 거죠. 마치 마법처럼 원하는 콘텐츠를 더욱 생생하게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영화나 프레젠테이션, 게임 등 어떤 콘텐츠든 놀라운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 고화질 영상과 끊김없는 오디오 전송으로 최적의 시청 경험을 보장하죠. 작고 가벼워 언제 어디든 휴대하기 편리하며 여행지에서도 나만의 극장을 만들 수 있죠. 이 제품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가 더욱 자유롭고 풍요로워질 겁니다. 늘 물러지는 비누, 이제 그만. 욕실을 깔끔하고 아름답게 꾸며줄 이 비누 보관함을 소개할게요. 배수 설계로 물이 싹 빠져 비누를 언제나 뽀송하게 유지해줍니다. 강력한 흡착력으로 떨어질 걱정 없고요. 나뭇잎 디자인은 욕실 분위기를 한층 더 아름답게 꾸며줄 겁니다. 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사용 가능해요. 깔끔하고 쾌적한 욕실을 원하신다면 이 비누 보관함 어떠신가요? 든든한 동반자, 호토 휴대용 전기 타이어 팽창기를 소개합니다. 이 똑똑한 녀석은 타이어 압력을 자동으로 맞춰주니 신경 쓸 일 없어요. 5가지 모드 덕분에 어떤 타이어든 버튼 하나로 척척 조절됩니다. USB Type-C 충전과 고용량 배터리로 오래도록 걱정 없이 쓸 수 있습니다. LED 비상등은 어두운 곳에서도 든든합니다. 미끄럼 방지, 충격 흡수 손잡이로 막 다뤄도 안심이죠. 가방에 쏙 넣어 다니기 좋아 하나쯤 두면 요긴할 거예요. 리뉴의 고품질 낚시 플라이어 세트와 접이식 물고기 컨트롤러를 소개할게요. 이 두 녀석이 여러분의 낚시 경험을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해줄 거예요. 접이식 물고기 컨트롤러는 작은 물고기든 큼직한 대어든 손잡이를 접고 편편리하게 제어 가능해요. 스위치로 손쉽게 열고 닫고요. 안쪽 턱과 미끄럼 방지 패드로 물고기를 안전하게 잡아줍니다. 분실 방지 로프와 함께라면 더 안심되고요. 다재다능한 루어 플라이어입니다. 링 열기, 납 고정, 낚싯바늘 교정, 매듭 묶기 등 낚시 작업을 해결해줍니다. 부상 방지 걸림 기능, 자동 잠금 스위치, 고경도 강철 칼날까지 갖췄죠. 휴대 간편하고 360도 회전까지 가능하니 정말 실용적입니다. 이 모든 게 단돈 19.99달러라니 놀랍지 않으세요? 리뉴는 고품질 낚시 장비가 더 나은 낚시 경험을 만든다는 철학으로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여러분의 낚시 여행이 이 녀석들과 함께 더욱 풍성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편안한 공간을 위한 조명을 찾고 계셨나요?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 일상의 편리함을 더해줄 다재다능한 조명이네요. 먼저 USB 충전 방식이라 선 걱정 없이 원하는 곳 어디든 자유롭게 쓸 수 있고요. 리모컨이나 터치로 밝기와 세 가지 색 온도를 마음껏 조절할 수 있죠. 10분, 30분 타이머 기능으로 잠들기 전 독서 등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특히 눈 건강을 생각한 부드러운 LED 조명은 유해한 푸른 빛을 99%나 걸러주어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할 거예요. 아이들 공부방에도 안심하고 둘 수 있죠. 설치는 또 얼마나 간편한데요. 자석으로 착 붙이기만 하면 끝! 주방, 침실, 복도 등 어디든 쓱 붙여 쓸 수 있고요. 필요할 땐 떼어내 손전등처럼 활용하는 센스까지. 공간을 아늑하게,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줄 이 조명, 여러분의 공간에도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 촬영이나 라이브 방송에서 오디오 때문에 고민이셨나요? 여기 스엔지아그 무선 라발리에 마이크 K60이 그 답을 제시합니다. 복잡한 앱 설치 없이 기기에 꽂기만 하면 바로 연결되는 one click 방식이라 정말 간편하고 편리하죠. 말하는 순간 생생한 소리가 그대로 담기는 9밀리초의 초저지연 시간을 자랑합니다. 주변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걱정 마세요. 똑똑한 소음 감소 기능이 360도 모든 방향의 소리를 깨끗하게 담아주니까요. 작고 가벼운 이 마이크는 한 번 충전으로 10시간까지 넉넉하게 쓸 수 있어서 하루 종일 촬영해도 배터리 걱정 없이 안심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안드로이드 폰은 물론 태블릿, 카메라, 노트북까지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니 활용도도 아주 높습니다. 실내외 어디서든 복잡한 선 없이 자유롭게 움직이며 깔끔한 오디오를 담아내고 싶으시다면 이 K60 마이크가 아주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지친 하루, 몸을 푹 기댈 곳이 필요하다고 느끼셨나요? 여기 당신의 피로를 사르르 녹여줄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허리 마사지기가 있습니다. 이 녀석은 단순한 마사지기가 아니에요. 허리 지지대 역할까지 톡톡히 해내어 두 가지 기능을 하나로 합쳤습니다. 내장된 20개의 마사지볼은 마치 전문 마사지사의 손길처럼 부드러우면서도 시원하게 뭉친 곳을 꼼꼼히 풀어줍니다. 리드미컬한 속도 조절은 마사지의 즐거움을 더해주고요. 특히 양면 온열 기능은 세 가지 따뜻한 온도로 섬세하게 조절되어 마치 온천에 몸을 담근 듯 온몸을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미지아 앱과 NFC 연결을 통해 모든 작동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고요. 기본 7가지와 앱 맞춤 3가지, 총 10가지 모드로 원하는 마사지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허리는 물론 뻐근한 어깨와 목, 그리고 복부까지 다양한 부위에 자유롭게 활용해서 쌓인 피로를 말끔히 날려버리세요. 이 녀석과 함께라면 그 어떤 고단한 하루도 편안함과 활력으로 가득 채워질 겁니다. 당신의 일상에 특별한 휴식을 선물해보세요. 늘 배터리 걱정으로 불안하셨나요? 이젠 걱정 마세요. 이 상품은 여러분의 일상에 자유를 더해줄 무선 보조 배터리입니다.
스마트폰은 물론 노트북까지 거뜬히 충전해주는 든든한 파트너죠. 착 달라붙는 맥세이프 무선 충전은 정말 편리하고 22.5W 초고속 유선 충전은 물론 PD 고속 충전으로 노트북도 빠르게 채워줍니다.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기다림 없이 바로바로 사용 가능하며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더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작지만 강력한 이 보조 배터리 하나면 하루 종일 스마트 기기를 자유롭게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소음 가득한 세상, 온전히 나만의 음악에 빠져들게 할 QCY H3 ANC 무선 헤드폰입니다. 43dB 하이브리드 노이즈 cancelling은 시끄러운 환경을 고요하게 바꿔주죠. 외이도 구조 감지로 나에게 딱 맞는 소리를 선사해 특별하죠. 고해상도 오디오와 40mm 드라이버가 선사하는 입체적인 소리는 영화관 같은 몰입감을 느끼게 합니다. 한번 충전으로 60시간까지 즐길 수 있고 두 대 기기 동시 연결도 가능해 편리합니다. 부드러운 메모리폼 이어패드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합니다. 조용한 나만의 시간을 원하신다면 QCY H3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엠보스 SM50 비디오 베이비 모니터가 부모님께 평화로운 일상을 선물할 겁니다. 우리 아기 잘 자는지 궁금하셨죠? 시원한 5인치 화면으로 선명히 보여줍니다. 방 구석구석 살피는 카메라, 어두운 밤에도 선명한 야간 투시 기능까지 아기 소리나 방 온도 변화를 바로 알려주고 8곡 자장가로 편안히 재울 수 있죠. 양방향 대화로 아기와 교감도 가능하고요. 4000mAh 넉넉한 배터리로 온종일 쓸 수 있습니다. 무선 범위 1000피트라 집안 어디서든 끊김없이 아기를 지켜볼 수 있죠. 와이파이 방식 아니라 해킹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아기 걱정 덜고 부모님의 편안한 일상을 찾아주는 든든한 제품입니다. 커피 애호가라면 이 녀석 놓치지 마세요. 바이오로믹스 BCG819 원뿔형 버 그라인더. 단순히 커피를 가는 기계가 아니죠. 정교한 원뿔형 버가 열 발생을 최소화해 커피 향을 온전히 살려줍니다. 에스프레소부터 프렌치프레스까지 다양한 추출 방식에 맞춰 세밀한 분쇄 조절이 가능하죠. 선명한 LED 화면으로 시간이나 컵수를 조절하며 완벽한 커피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정전기 방지 기술로 가루 흩날림 없이 주방이 깔끔하고요. 잠금 시스템 콩호퍼는 보관과 이동이 참 편리합니다. 조용한 작동과 낮은 마찰열로 커피 풍미를 온전히 느낄 수 있게 돕죠. 맛있는 한 잔을 위한 모든 것이죠. 혹시 제품에 미세한 커피가루가 남아있어도 놀라지 마세요. 꼼꼼한 테스트를 거친 새 제품이라는 증거니까요. 바이오로믹스 그라인더와 함께 맛있는 커피 생활을 시작해보시는 건 어떠세요?